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마가복음 2장 13절부터 17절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로라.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오늘도 예수님의 사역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사람들을 가르치시다가 이어서 마태라고 알려진 알패오의 아들 레위를 보시더니만 나를 따르라고 하십니다. 그랬더니 마태는 두말 없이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이걸 보면 13절의 큰 무리와 14절의 마태가 대비가 되는 것 같지요. 자, 큰 무리는 예수님을 쫓아다니면서 가르침도 듣습니다. 하지만 언제라도 별 볼 일이 없어지면 예수님을 떠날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제자는 어떤 상황에서도 예수님만 보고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나는 무리인가 아니면 따르는 제자인가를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그리고 나를 따르라 라는 이 말씀을 듣고 마태는 곧바로 일어서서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예수님도 길게 설명하지 않으셨고 마태도 두말 없이 따라갔습니다. 예수님의 소문이 이미 파다하게 퍼져 있으니까 마태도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겠죠. 그러니까 마태에게는 설명이 필요했던 것이 아니라 선택과 결단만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말씀 듣기를 힘써야 하지만 설교를 많이 듣는 오늘날에는 말씀 설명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들은 말씀대로 살겠다는 순종의 결단과 실천이 더 필요한 것이 아닐까요? 자, 그렇게 해서 예수님은 마태의 집에 가서 이제 식사를 하시는데 15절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님과 함께 앉았다고 합니다. 자, 그 모습을 보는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은 또 그게 못마땅한 것입니다. 어떻게 부정한 죄인들과 같이 밥을 먹을 수 있겠냐고. 자, 그랬더니 예수님은 즉각 대답해 주십니다. 17절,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이 세상에 죄인이 아닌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기준이 아닌 사람이 세운 잣대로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또 자기들은 깨끗하고 의롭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바리새인들 얘기가 남 얘기 같지 않아서 뜨끔합니다. 예수님은 죄인과 세리들의 친구가 되어 주셨다는데 우리는 싫은 사람은 거절하고 피하고 내 기준으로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또 편을 가르면서 나와 다르면 손가락질하고. 자, 예수님의 마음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바다 같은 마음으로 다른 이들을 품을 수 있기를 바라면서 말입니다. 자, 그리고 나는 죄인입니다 라는 고백이 여전한지 점검해 봐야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의인은 됐지만 실상은 용서받은 죄인이라고 하는 게 더 맞지요.
나 같은 죄인 살려주신 주님의 은혜 감사. 그리고 여전히 약하고 부족한 내 모습을 안다면 아, 내가 누구보다 더 낫다라고 이런 식으로 교만할 수가 없고 그저 주님께 감사할 뿐인 것입니다. 나는 예수님 없으면 안 됩니다 라면서 고백하시면서 오늘도 승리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